안녕하세요. Hello. Hi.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라이브를 태어나서 처음 하는데 이게 되게 설레고 떨리네요. <laughs> 와, 이게 진짜 떨리는구나. <laughs> 여러분, 제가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라이브를 올리게 된, 라이브를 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제 생일이고 부모님께서 낳아주신 날이고 제가 태어난 날이고, 일단 여러분께서 너무 많이 사랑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고 생일을 축하해주셔서 이 선물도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로 제가 너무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지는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늦은 시간에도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 너무 감사해요. 진짜 과분해요. 제 인생에 이렇게 지금 조명이 살짝 흔들렸죠. 여기 가을이가, 가을아, 일로 와봐. 일로 와. 팬분들이랑 인사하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무슨 음식 제일 좋아하냐고요? 저 닭도리탕 제일 좋아합니다. <laughs> 한식이 짱이죠? 밥에다가 이렇게 닭살 다 발라가지고 그 닭도리탕 양념 탁 얹어서 밥이랑 이렇게 비벼가지고 너무 먹고 싶은데 다이어트를 하느라 가을이 왔네요. 가을아, 일로 와봐. 우쭈! 어이구, 우리 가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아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짜 25년을 살면서 제일 과분한 사랑을 받은 생일이었던 것 같네요. 아직 30분? 한 40분 남았지만. 누가 생일 제일 먼저 축하해줬어요? 저희 아버지가 새벽에 전화가 오셔가지고 아버지께서 제일 먼저 축하를 해주셨습니다. 올해의 희망. 저 올해의 희망은 일단 작품을 최대한 많은 작품을 하는 게 제 올해 목표고, 연기 실력 향상? 이번에 여러분 안 그래도 저 홍보 잠깐 할게요. <laughs> 그 호텔 델루나라는 드라마에서 고청명 역할을 맡게 됐습니다. 네, 그거 이제 하반기에 방송하니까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번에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릴게요. 재밌어요. 재밌을 거예요.
배우가 되고 싶은 이유가 뭐였어요? 아, 저 배우 처음에는 되게 흥미로 시작을 했다가 그게 자연스럽게 꿈으로 이어진 것 같고, 제가 사실 연기를 하는 이유는 전에 제 스승님한테 배웠던 건 그 사람을 살리는 배우가 되라라는 말을 저는 항상 마음 깊숙이 갖고 연기를 하거든요. 제 연기로 인해서 시청자들이, 관객분들이 뭔가를 깨닫고 살아가는데 희망을 갖게 된다면 그걸로 인해서 제 연기로 인해서 그 사람이 희망을 갖고 새로운 삶을 살아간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신념 하나로 저는 연기를 합니다. 롤모델 있으신가요? 제 롤모델은 저희 아버지예요. 뭔가 되게 스펙타클한 삶을 사셨고, 뭐 모든 분들이 마찬가지겠지만 아버지만큼 넉살도 좋으시고 연기하는데 그래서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아요. 저희 부모님한테. 저도 라이브 처음이에요. 아유, 너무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어렵다. 어려울 땐 물 한 모금. 지금 가을이가 인형을 3개를 갖다 놨어요. 와우. 가을아. 이름이 뭐예요? 저 이름 이도현입니다. 머리 기를 거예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긴 머리를 좋아해가지고 지금도 좀 부시시하죠. <laughs> 인생 영화 궁금해요. 아, 인생 영화 너무 많죠. 너무 많죠, 진짜. 전 너무 많아요. 노트북도 너무 인생 영화고, 박하사탕도 인생 영화고, 너무 많아요. 네. 언젠간 여러분을 실제로 뵐 수 있는 날이 있겠죠? 아유, 제가 귀엽다. 제가 귀엽나요? <laughs> 귀여움과는 거리가 좀 멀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요즘 하고 싶은 거? 요즘에 저 클라이밍 너무 하고 싶고, 옛날에 했었는데 갑자기 다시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시간 나면 또 다시 가서 하려고요. 아유, 목소리가 좋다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대만에 와본 적이 있나요? No! 대만 가본 적 없습니다. 너무 가보고 싶습니다. 가을이 보고 싶습니다. 와, 제가 여기 있는데 가을이가 보고 싶으시다니. 그럼 보여드려야죠. 가을아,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오자자, 오자자. 가을아, 가을이 너 보고 싶대, 아빠 말고. 아, 왜?
지금 가을이가 장난감에 눈이 멀어가지고. 가을아도 너무 귀엽대! 너무 귀엽대 우리 가을이. 얼른 오빠 연기 보고 싶어요. 아, 보고 싶으신 만큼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보여드릴게요. 최선을 다해서 많이 부족하더라도 응원해주세요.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힘나는 것 같아요. 이 편지 써주신 것도 그렇고 그걸 보면서 다시 저를 다잡게 되고 초심을 찾게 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해요. 정말로. 언제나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저도 여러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저는 제 주위에 있는 모든 분들 다 진짜 원하시는 거 다 이루셨으면 좋겠어요. 가을이가 테니스공 때문에 아, 배고프다. 참아야 돼! 가라, 참아야 돼. 아빤 참아야 돼. 축구 좋아하시나요? 아, 축구 좋아하죠. 어제도 경기 보고 잤습니다. 아, 이게 진짜 렌즈를 끼니까 잘 안 보이는구나. 평소에 몇 시에 자요? 평소에 저 좀 늦게 자는 것 같아요. 패턴을 바꾸려고 노력은 하고 있긴 한데 좀 늦게 자는 것 같네요. 지금 11시 반이거든요. 12시엔 주무셔야지 또 내일 아침을 활기차게 맞이하죠. 그죠? 30분 동안은 양치 꼭 하시고 세수도 꼭 하시고 로션 톡톡톡 바르시고 저도 이제 자러 갈 준비해볼게요, 여러분. 오늘 라이브 영상 너무 뜻깊고 그리고 정말 생일 축하해주신 분들, 저희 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도도하기 여러분들, 아, 최고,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랑 소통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해볼게요. 잘 자요. 가리도 우와, 인사해야지. 잘 자요.